끝날 줄 알고 전 출판 기념회를 그렇게 오래 할 줄은 몰랐어요. 그만큼 아주 그냥 심오했던 거는 사실이에요. 아까 우리 임 목사님 얘기하셨지만은 그 중간에 나올 수가 없을 정도로 그냥 궁금증을 자아내게 해서 그, 그렇지만 또 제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여기 네 분이랑 같이 여의도를 갔어요. 약속한 게 있기 때문에. 근데 여의도를 왜 갔냐면은 저기 우리 이거 부채 혹시 다 갖고 계세요? 부채 좀 도, 저, 저기 경환 씨 부채 좀 다 하나씩 돌려주세요. 네, 부채 보시면 바로 얘기가 끝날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우리 지금 여기가 지금 보이는 그림은 이재명 경기도 지사님인데요. 어, 어제 거기를 가서 아주 막차를 타고 왔어요. 우리 저기 권오창 선생님이랑. 어, 그, 그 출판 기념회가 늦게 끝난 바람에 한 열 분 정도 모시고 가서 거기 한 삼 주 이상을 어, 지금 그 단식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이 더운 여름에 조그만 차 안에서 이재명 지지하시는 분이라 할지라도 아, 이거는 이렇게 두, 오랫동안 두고 볼 일이 아니다. 근데 물론 이재명을 지지하지 않으신 분이 여기 계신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 지지하고 또 저도 발언을 할 수 있는 <laughs> 자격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재명 지사님의 그동안에 법, 저희 법 관련해서 꽤 오랫동안 지금 그 싸워오셨는데 그동안에 있었던 얘기를 한 조금만 좀 하려고요. 그 부채 다 있어요. 근데 이게 언론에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 오늘 오다가 어제 제가 거기서 열 개 정도를 갖고 왔어요. 갖고 오다가 우연찮게 제가 타고 온 기사분하고 얘기가 됐는데 자기도 경기도 주민인데 이 지사님을 너무나 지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때는 요때다 하고 가방에서 열 개를 부지런히 꺼내가지고 지사님 그래 아니 기사님 그러면은 이재명 지사를 지지하시는 분이라면 혹시 이거 손님이 오고 내려갈 때 한마디씩만 그 좀 얘기해 주시고 이 부채 좀 전해줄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좋다고 있는 대로 다 내놓으래요. 그래서 있는 대로 다 내놨어요. 저는 한 세 개 정도만 <laughs> 드리려고 그랬는데 그분이 원해서 있는 거 다 꺼내놓고 손님한테 다 전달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진까지 찍어왔어요. 인증샷까지. 그런데 이제 이 부채 보시면 사실 이재명 지사님은 제가 말하는 정치인이에요. 어, 지금 세 가지 때문에 일을 너무 잘하고 여태까지 이런 그 개혁적인, 어? 혁명적인 것도 개혁적인 그 정치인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냥 뭐 캐세라 하세라 하고 그냥 그 저기 무슨 뭐 공무원 철밥통처럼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있는 그런 국회의원들이 이런 정치인을 본 게 없기 때문에 자기가 못했기 때문에 부끄러워서 그런지 괜히 이재명 잘하는 이재명 잘하는 시기하고 질투하고 같은 민주당 안에서 이분을 못 살게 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정치인이라면 뭔가 조금 흠이 있다 할지라도 이분을 어, 지지하겠다. 네, 그런 분 사실 많은데 그렇게 좀 넘어가야 되는데 전혀 용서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세 가지가 다 아시겠지만 어, 여기 지금 나와요. 예, 그림을 한번 보세요. 뒷면에. 이거 보면 바로 나와요. 어, 잘 보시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간단간단하게 어, 일단은 이 부패 이재명 일 심 무죄에 대한 불복 항소가 그 세 가지 주인데요. 그게 뭐냐면 부패한 패거리 정치 집단의 음해로 그 재판에서 이재명을 제거하려 했지만 공영개발로 수천억을 벌어서 도민에게 환원했던 유능한 행정력, 그게 바로 대장동 개발 사건이에요. 저도 거기에 대해서 잘 알아요. 우리 김종계 우리 저 선생님도 그 사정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이게 원래 그 대장동이 판교 개발하면서 거기 시골 땅이지만 그거를 갖다가 엘에이치 그 회사에서 그거를 개발을 해서 거기에 이익금을 다 가져가려 했는데 어떻게 매료했는지 모르지만 뭐 그 타 당하고 거기 관련된 사람이 어떻게 돼서 그 사람에서 그 사람들에 의해서 이거 건축을 하려다가 결국은 엘에이치도 손들고 다른 사람이 하려다가 이재명 지사님이 이거를 어, 경기도 아니 아니야 성남시에서 이거를 건설하겠다. 예. 그렇게 하니까는 어마어마한 압력을 받은 거예요.
아니, 이재명이 대통령 만들려고 하는 거야? 뭐야? 지금 얘기가 너무 길잖아.
네네네. 아, 아니 그래서 이제 대장동 사건하고 그다음에 또 가족의 그 형이 그 형 문제로 인해서 그 형이 좀 그 좀 우울증이나 조울증 그런 현상이 있었는데 강제 진단 사건이 있는데 그거는 강제 진단 사건 이것도 무혐의가 됐어요. 어, 그래, 그 다음에, 어, 뭐, 검사 사칭한 것도 다른 사람이 한 건데, 이재명 지사가, 어, 그 덮어 쓴 거예요. 억울하게. 그래서 그런 사건들이 다 무죄가 돼서 세 가지가 거의 무죄에 돼서 일 심에 이긴 거예요.
그래, 알았어, 알았어.
무죄로. 아, 그리고서 지금 우리, 우리, 예, 우리 선생님들이 모르시는 게 또 있어요. 다 아는 것 같지만 사실 모르세요. 뭐, 뭐, 김, 김부선, 뭐, 김부선, 뭐, 불륜사도 있었지만 그것도 정치 공작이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다른 것보다 이건 안 좋은 거는 사람들이 기억력이 좋아요. 거기에 뭐냐면은 이재명이 형수 쌍욕 있잖아요. 그것도 조작이었어요. 그리고 형수가 자백을 했는데 언제 했냐면, 어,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일일 구 차 공판 때 그 형수가 나와가지고 파-, 재판관 앞에서 사실 그 자기 남편이 어, 그, 저기, 동영상을 편집을 해서, 편집해서 조작한 거다. 그래서 그 부인이, 저기 형수죠. 형수가 자기 남편이 한 거지 이재명 자기 한 게 아니다라고 다 자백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도 무죄가 됐고.
공판정에서 그런 거예요? 공판정에서?
네, 공판장에서. 이게 나왔다는 거는요, 거짓이면 이게 못 나와요.
아니,
근데 거짓이 아니기, 네.
그러니까 이재명이 그 사실대로 알려지지 않았다 그 말 아닙니까?
그렇죠. 언론에서 보도가 안 되니까.
그러면 그런 내용을 한번 만들어서 전부 주세요.
그래서 제가 이, 그래서 이 부채예요.
요거만 가지고
이 부채를 왜 갖고 왔냐면, 왜 저기 있냐면, 이 부채로 여러분들이 열 개씩 가져가서 이웃에 아무도 모르거든요. 이재명은 좋은데 유키스 싫어 이런 얘기를 하기 때문에 여기 분명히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나가실 때 열 장씩, 아, 열 개씩 가져가셔서 반드시 그 모르는 분한테 좀 전달도 하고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아유, 얘기,
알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겠지만은 그 사실 내용을 해가지고 한 장씩 나눠주세요.
얘기가 길어서 죄송합니다. 아니, 그 부채라니까요.
자, 예.
아니 그 욕설했다고 그런 거?
자, 저희가 일 분 이내에 끝내고 식사를 일 분 어, 오십 초만 부탁드립니다. 우리 저 운영위원회에서 한 분을 추천했는데 에, 권호창 선생님을 공동대표로 추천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어, 가부를 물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 가신 분은 예.